국민의힘 전당대회 주자가 거의 다 확정이 됐습니다.
국민 여러분, 그리고 국민의힘 당원 동지 여러분,
십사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. 자, 이번 전당대회 국민의힘에 매우 중요합니다.
대한민국 보수는 기적의 역사를 써왔습니다.
지금 뭐 십칠 퍼센트 지지율을 올리는 것도 중요하다고 볼 수 있지만 우리 지방선거를 이끌 당대표를 뽑게 되는 거기 때문이죠.
전쟁의 폐허에서 경제 기적을 이루고 산업화 완성 오십 년 만에 세계 십 위의 경제대국을 만들었습니다.
자, 누가 당대표가 되느냐에 따라서 국민의힘은 어떤 미래를 갖게 될까요? 박사님들 예측도 중요하죠. 일요일 오후 세 시 송인가 뉴스터디.
법치주의를 정-, 정착시키고 한미 동맹을 강화하며 교육, 복지, 문화를 세계적 수준으로 발전시켰습니다. 양향자도 그 가운데 있었습니다. 한가운데 있었습니다. 반도체 엔지니어로 일본을 제치고 미국을 넘어 메모리 반도체 분야 세계 일 위의 기적을 일궜습니다.